수 있다. 그것도 나쁜 예.
나쁜 예는 못 따라가는.
둘 다 나쁜 예야.
침수. 침수. 뭐 케이티로 갈아탄 거야?
네? 아니, 원래 있던 애였어.
케이티 케티로 갈아탄 거야?
네.
그냥 백성환 왜 그러는 거야?
아, 걔 이등 가야 되는데.
어제 아까 쳤던데?
이등 가야 돼. 그냥 에 어울리는 걔라니까.
너무 초구 초구 아니면은 너무 안 되겠어.
그냥 걔는 동굴에 어울리는 게 강화도로 가야 돼.
아, 근데 요즘에 또 또 시작됐더라.
대량 실점이 아니야?
그것도 그렇고 배팅 침 침체. 진짜 홈런 아니면은 점수를 못.
아.
아,
어, 땅굴이 좋았어, 좋았어.
이로 이로. 아, 일로 일로 일로. 영석이 형 스트라이크 존 알려줘.
얼마나
<laughs> 아, 자꾸 그런 이름 입에 올리지 마. 아, 스트라이크였지. 거봐, 지금 중간 갔잖아. 아! 아. 이런 공이 잡기 힘들어.
네.
또 따라간다, 따라간다.
리그 나오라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마지막 봤을 때 아까 공은 스트라이크 잡아주던데 우리.
몸쪽도 다 잡아줘야 돼.
안 잡아주는 공이
이각처럼 생겼네.
네, 거의.
한번 잡아줄 뭐냐? 약간 애매한데? 약간 어, 너무 가까 약간 바깥.
이게?
누가 잡아줄?
자, 라스트. 아!
야, 나 좋아.
리그가 어딘데요?
서해리그요.
아, 저희 엘엔지 그 삼거리에 있는 데서 하는 거예요?
네, 에, 거기.
그치, 엘엔지 옆쪽에 네, 삼거리.
아, 삼거리 맞아.
삼거리에 후구장.
네.
거기가 송구, 송구구장?
네.
네, 속구구장.
네, 맞아요.
그 전에 신청해놨는데.
아, 자, 베끼면 안 돼요.
저 오 차도면 잡았는데?
그거는 용, 용규 형도
아, 용구가 날라가서 못 잡아.
아유.
저거 냅다 달리면 살 수도?
용규 형이 왜, 용규 형이 왜 삼거리 못 가는 줄 알아요? 열한, 글러브를 가다가 그랬어.
크로스 쳤으니까 쓰고
들어가서. 아, 그때 그 가운데 큰 거 그거 보니까 여기 또 있어. 딱
아, 그거 백?
아! 아까워야 돼요, 형님. 이런 거 그냥 시합으로 주는 건데.
이렇게 들어오려다가 급 안 맞은 거예요.
아이고야, 라스트.
일 풀?
아, 쟁쟁. 자, 형님, 지금부터 시합 배팅 들어갈게요. 노볼 노스트라이크에서.
네.
오케이, 데드볼을 타고 한번 나설 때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아,
아, 나 이제 해, 해봤어야 돼? 네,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거 서해리그 존이야?
서해리그전이죠?
아니요. 저희 원래 스트라이크, 그냥 일반 스트라이크.
클래식이죠, 클래식.
아, 스트라이크.
들어와.
아, 볼.
아, 나이스, 나이스.
볼, 볼.
들어와.
아,
아, 나이스.
어, 지실드다.
자, 아까
아, 왜 다 하이, 다 하이바 쓰는 거야?
세 번째 공, 그 공을 한 거는 직구면 스트라이크인데 이렇게
아니, 시험.
아, 변화구여서.
커브볼이라서 높이가 하이로 떨어지기 때문에 볼인 거예요. 볼. 파울. 원런. 볼.
스트라이크.
아우, 잘 나왔어. 투 스트라이크.
아, 현민님보다 나보다 잘 같은데요?
어이, 풀카운트.
어, 역시 승부사.
역시 슈퍼스타.
끌고 왔어, 끌고 왔어. 아웃.
볼! 뽀볼 뽀볼.
파울 파울.
저 뽀볼감인데?
아! 아! 죄송해요.
아, 툭툭툭툭.
어, 좋아.
뭐야?
아웃이에요?
볼래 볼래.
아니요, 볼넷, 볼넷.
아.
나 볼래 했어.
저 나갔어요. 일, 이루 일, 이루.
형 일, 이루.
일 회 일, 이루.
일, 아.
설마
아, 일, 이루. 정타타 치고는 안 돼요.
트리플 있나요? 아우!
파울, 파울.
뭐야, 배트가 자꾸 진짜 아래만 보네.
파울.
아, 역시 일 번 타자.
원래 아웃인데, 이거. 아이, 아웃.
자, 원아웃 일, 이루.
이거 안 칠 수가 없었어.
어, 형한테 그냥
안 칠 수가 없었어.
아웃.
빅볼.
테이크백 슬래시. 야, 지금 차감, 차간 거 노려보고 있어, 임마.
이사 일, 이루?
사 번 타자.
이사. 야, 지금, 지금쯤이면 아마 이, 삼 년 갔어.
아니요, 일, 이루예요.
아니, 지금 보고 있잖아.
어, 나갔다, 나가, 나가, 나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스윙, 스윙!
안 나왔어.
아, 야, 이거 계속 스윙했는데.
힘 잘 되는 걸 못 보지. 쓰리아웃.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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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하러 가야겠다.
자, 이 회 초, 이 회만, 이 회만. 자, 이 회만, 이 회만.
이에만?
자, 득점권에서 득점 해줘야 돼요.
정진이 형이 뭐해 맞고 나가면 돼.
아! 아웃.
야, 이거 안 칠 수가 없어.
오케이.
야, 근데 하이바 쓰니까 확실히 뭔가 달라. 시야가 좁아진 느낌이야.
아, 다 하이바스.
아, 진짜 이게 좁아, 좁아진 느낌이다, 이거 시야가. 굉장히 좁아진 느낌이야. 아, 뭘, 뭘. 야, 이 정도면 모르지. 어, 이거.
이거 약간 약간
승우야, 저기.
지명이 온도만 넣어주세요.
승우야, 뒷발, 뒷발. 뒷발 공. 승우야, 뒷발 공. 그래. 어, 좀 조심하라고.
아, 다시, 다시. 쓰리볼 원스트라이크 다시.
스트라이크인데. 어! 지금 일로, 일로 가.
펜스, 펜스 직접.
지금 일로 간 거잖아.
이 루 아니에요, 이 루?
펜스 직접 일루였다.
펜스 직접이니까 펜스 지역에 따라서.
저래도 저 삼 루요.
아, 오케이.
<laughs> 양심 없음. 자, 원아웃 이 루.
어, 뭘, 뭘.
오십사.
아! 이루타.
어, 일 점, 일 점, 일 점.
냈어요, 냈어요. 야! 스크린이야, 스크린이야, 것 같아.
이 정진영만 죽으면.
이루예요, 진짜 이루.
형이 여기서 이제 홈런 때려주면 딱 활용 점정이야.
월.
아니, 볼넷으로 나갈 거예요.
진짜 못 움직이고요.
아니, 야, 스트라이크 당했나봐. 야, 아니, 이거 확실히 쓰니까 시야가 좁아.
먹고 하세요.
아, 백 이렇게 걸렸어. 사장님 좋아요.
좋아, 진짜 이루. 여기는 좀 어렵게 나갔어요.
야, 김치 자체 아니냐?
어?
타자들한테 어렵게.
주자가 타자로 돌아왔네?
한 바퀴 돌아, 벌써 한 바퀴 돌았네.
월.
아, 차야.
월.
어, 신중하다, 신중하다. 왔다. Three up.
파울, 파울. 아, 나 오랜만에 본다, 이거.
오! 볼, 볼, 볼.
아, 데드볼, 데드볼.
Bad ball, bad ball. 이풀.
어, 리플? 리플은 좋은 종목이지.
내가 제일 잘나.
내 노래인가?
금장복인가?
슈퍼스타.
스트라이크.
어, 점점 서일이 구전으로 바뀌는 것 같기도.
월.
아니네.
어, 찌릿찌릿하다. 아우!
아울. 투.
볼이 정확히 스트라이크 존 위로 올라가.
자, 회원님 마지막 타석이신데 안타 치시면 다음번에 한 번 더 들어오세요.
알겠습니다.
안타는 아웃, 삼진이면
바로.
안타 가자!
자, 스트라이크.
볼! 승우야, 승우야 뒤에 공.
아, 스트라이크.
아.
회원님 아시죠?
파울이요.
아이, 파울 아니지.
살 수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우리 용구가 삼 루 아니야 지금?
그쵸, 용구 형이 삼루죠.
아, 그럼 살았지. 오. 볼.
아.
이거 아웃 아니야?
이 정도면 아웃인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승부였으면 잡았지.
그러니까요, 저 날라.
아, 어?
제가 잡은 거 아니야?
라스트.
아. 투땅!
아웃! 자, 왼쪽 한번 보실게요.
아, 씨.